안녕하세요. 미네예요. 오늘 먹을 음식은 초콜릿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먼저 몰티저스가 든 요플레. 에피타이저로 먹어볼게요. 음, 잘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잘 어울리네. 티코. 이거 언제 먹어도 맛있네. 이 싫어.
역시 몽쉘. 안에가 촉촉해서 너무 맛있어요. 음, 이번에는 음, 찹쌀떡. 요게 초코 찹쌀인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맛있다. 초코가 진짜 진하게 들어가 있어요. 와우. 이 우유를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마카다미아 초코 우유래요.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오, 진하다.
악마의 잼, 누텔라. 부러졌어. <laughs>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 과자. 와, 아몬드 맛이거든요. 아몬드 허쉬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 음, 아몬드 맛이 그렇게 생각보다 안 나요.
아, 이거 요플레가 초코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요플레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이번엔 성공.
어쩜 이렇게 야들야들하는지. 너무 맛있어요, 이거. 여러분, 이거 당 떨어질 때 꼭 드셔보세요. 진짜 직방이에요.
와, 저는 다 먹을 수 있을 줄 알고 호기롭게 이것저것 다 준비를 했는데 하, 저는 여기까지인가 봐요. 진짜 초콜릿 많이 드시는 분들 존경합니다. <laughs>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